사백육십사 번입니다. 양수 A에 대하여 탄젠트 그래프 나왔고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대칭성과 주기성 이용해서 교점의 x좌표를 한 문자로 표현해 볼 겁니다. 자, 첫 번째 A라는 점과 이 B라는 점을 보면은 어떤 교점이냐? 탄젠트 함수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교점이에요. 탄젠트 함수 원점 대칭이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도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두 점 A와 B가 당연히 원점의 대칭일 겁니다. 따라서 여기를 마이너스 t라고 하면 B의 x좌표는 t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탄젠트 함수의 주기는요. 탄젠트 함수 원래 주기 파이를 a분의 파이로 나눠주면 되니까 주기가 a예요. 그래서 A에서 C까지 요 길이가 이 삼각함수 탄젠트의 한 주기니까 결국 C의 x좌표는 빼기 t 더하기 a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이 정삼각형에서 B가 x좌표가 t인데요. 우리가 정삼각형이니까 이 B에서 대변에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에이씨를 수직 이등분할 겁니다. 결국은 이 t라는 거, 즉 B의 x좌표 t가 A의 x좌표와 C의 x좌표의 딱 가운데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빼기 t와 빼기 t 더하기 a를 이로 나누게 되면 이 값이 가운데 있는 t로 나온다는 거예요. 빼기 이티 더하기 a가 이티니까 자, t는 사분의 a로 나오게 됩니다. 결국 b의 x좌표는 사분의 a였다라는 거고요. 자, 그럼 b의 좌표는 사분의 a, 자, 탄젠트 함수에 사분의 a 대입하면 y좌표 일로 나오게 돼요. 그쵸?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 정삼각형의 넓이, 즉 정삼각형 한 변 길이 a를 구해야 됩니다. 근데 이 길이가 일로 찾았어요. 그럼 요 길이 얼마예요? 역시 일이겠죠. 그럼 이 빨간색 직각 삼각형을 보면요. 얘는 어, 육십 도, 구십 도, 삼십 도이기 때문에 바로 특수각 사용해 줄 수 있고요. 삼각비. 어, 그럼 이 밑에 있는 이 길이가 어, 루트 삼분의 이가 돼야 될 겁니다. 그럼 A의 길이는 이 루트 삼분의 이를 두 배 해주면 되니까 루트 삼분의 사가 될 거고요. 정삼각형의 넓이는 어, 사분의 루트 삼에 한 변 길이 제곱하면 되니까 삼분의 십육 해서 삼분의 네, 사 루트 삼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